이제 레이아웃 세 개 남았거든요. 세 개 남았는데 다섯 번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부터 네 번째는 딱 전형적인 구십 년대, 이천 년대 뭐 이런 사이트의 레이아웃이고요. 이제부터는 약간 뭐가 있냐면 전체 배경이 들어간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디비컷이라는 사이트 가보시면 제가 이제 계속 영상 찍을 때 여기 보시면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해 놓으려고 해요. 참고에 가보시면 참고 사이트 디비컷 되어 있죠. 혹시 놓치셨으나 모르시면 요거 클릭하시면 요 사이트 들어가실 거고요. 기존의 레이아웃과 달리 이제 요번에는 어떤 사이트 만들 거냐면 이제 아무데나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시면 음, 네. 뭐 처음 들어오는 사이트인데 네, 잘못 들어왔습니다. 제가 원하는 사이트가 아니에요. 네, 현대백화점 사이트가 들어, 들어왔는데요. 사실 여기 보시게 되면 요 사이트 보면 요쪽 컨텐츠, 요 쇼핑몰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포여있는 부분은요, 딱 컨테이너, 컨텐츠 가운데 영역이 딱 있어요. 가운데 영역이 딱 있죠. 그래서 음, 사용자가 뭐 모니터가 천구백짜리도 들어올 수도 있고요. 해상도가 아니면 뭐 이천짜리, 삼천짜리 들어올 수도 있고요. 노트북 또는 아이패드로 들어오게 되면 더 작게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요 가운데 컨텐츠는 항상 보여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가운데, 요 가운데 부분은 컨테이너 부분들은 어, 천이백이 됐든 최소 사이즈 값을 기준으로 해서 최소만 보이게 이렇게 살짝 컨테이너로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은 거죠. 근데 이런 사이트들은 저희가 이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작업할 때 그런 사이트의 유형이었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여기, 여기 전체 영역이 들어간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라인이 쭉 들어가 있죠. 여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코딩할 때는요 구현하기가 힘든 부분이거든요. 위에도 메뉴도 보면 헤더 부분도 이렇게 쭉 백 퍼센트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면을 좀 줄여보면 계속 늘어나죠. 이런 식으로 늘어나죠. 그래서 요거는요 뭐 해상도가 뭐 삼천, 사천 일 때도 계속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를 저는 전체 영역이라고 얘기할 거고요. 가운데 부분을 컨테이너 영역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여기, 저기 보시면 이쪽 회색깔 들어간 부분도 전체 영역이 들어간 다음에 그 안에 가운데 영역이 들어간 구조죠. 밑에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스타일이. 전체 영역이 항상 있습니다. 어느 사이트를 가봐도요, 뭐 다 사이트 가봐도 우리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한 사이트는 딱 전형적인 옛날 사이트 그 정도는 되어 있겠지만 모든 디바이스 맞췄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반응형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 보시면 전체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얘도 전체가 다 들어가고요. 그 안에 컨테이너가 들어가는 구조예요. 이거는 코딩이 좀 이상하네요. <clears throat> 네, 얘는 코딩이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아무튼 요 사이트는 이상하긴 해요. 올바른 예제가 아닙니다. 네. 화면이 아무리 커져도 컨텐츠 내용은 가운데 오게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딱 어느 기준점, 뭐 천구백이면 천구백, 천이백이면 천이백 그 위치만 딱 맞춘 것 같아요. 그런 사이트. 저희가 이제 처음에 연습할 사이트는 전형적인 요런 기업 사이트 같은 거 있죠. 요런 사이트를 연습하게 될 건데요. 네, 모바일이네요. 요런 기업 사이트 같은 거, 요런 거부터 레이아웃 연습을 할 거예요. 요런 거. 네. 얘도 보시면 가운데 영역이 딱 있지만 위에 이미지 같은 경우는 전체 영역이 딱 있죠. 화면이 아무리 커져도 전체 영역이 딱 있는 거고요. 더 크게 보시면 화면이 더 크다 했을 때 가운데 영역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이 전체 영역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전체 영역이 항상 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요. 밑에도 보시면. 그래서 이런 구조를 레이아웃을 한번 작업해 볼 건데요. 이런 구조를 레이아웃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요번에 오 번이 되면 오 번에 메뉴에 보면 소개 완성 샘플 보게 되면 그게 이런 구조입니다. 보면 보시면 화면을 줄이면 이렇게 전체 영역은 전체 영역대로 살아있고 가운데는 가운데로 살아있는 이런 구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구조. 그리고 아까랑 좀 틀리죠, 스타일이. 그래서 이런 구조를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파일을요, 오 번에 여기다가 레이아웃 공오라고 작업해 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오 번 레이아웃 한번 작업해 보면 될 거고요. 네, 얘도 지금 우선 요 모양인데요. 박스가 보면 우선 전체 영역부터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전체 영역. 그래서 아까랑은 좀 스타일이 틀린데 이번에는 레이아웃 공오 번이라고 해주고요. 어, 디아이 박스가 하나 있고요. 그 안에 디아이 박스가 네 개가 들어가는 구조가 되겠죠. 디아이 박스가 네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가 있는 전체 영역부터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전체. 그럼 제일 큰 데를요, 아이디를 wrap이라고 작업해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를 header, header라고 해줄 건데요. 얘도 전체 영역이니까 wrap이라는 단어를 붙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두 번째는 배너, 배너 부분인데 얘도 wrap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도 어, 컨텐츠죠. 컨텐츠인데 얘도 이렇게 wrap이라고 표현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도 footer 여기서 wrap이라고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스타일 선언해 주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아이디, 아이디 wrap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header wrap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banner wrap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wrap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footer wrap이라고 footer wrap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요, 전체 영역이에요. 전체 영역. 화면이 아무리 커져도 전체를 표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width 값은 백 퍼센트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백 퍼센트 그렇게 작업해 줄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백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다 백 퍼센트가 되게 전체 영역이니까요. 어, 백그라운드 색은 음, 복사해 올게요. 이쪽에 가서 백그라운드 색 복사해 오시고 이쪽 banner wrap도 복사해 와서 이렇게 넣어 줄 거고요. 얘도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 줄 거고 이런 식으로 넣어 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확인하시면 height 값이 없으니까 안 나오겠죠? 그래서 height 값을 적어줄게요. 얘 정도는 height 값이 어, 몇으로 해줬을까요? 네, 백 정도 해줬네요. 그래서 height 값을 백 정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height 값을 삼백 정도, 그 다음에 여기는 height 값을 오백 정도, 마지막으로 footer는 height 값을 백 정도, 네, 요 정도 작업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전체를 한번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기본 값이라고 해서 간격이 좀 띄어져 있습니다. 모든 태그를 쓰시게 되면 저렇게 보이지 않는 간격이나 기본 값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실제 사이트 작업하시게 되면 초기화 시켜줘야 되는데 우선은 어, 실제 사이트 들어가기 전에는 약식으로 전체 선택자를 이용해서 마진을 영, 바깥쪽 여백, 패딩을 영, 안쪽 여백을 우선 넣어줄게요. 이렇게. 요것도 나중에 이제 실제 사이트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 정리하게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면, 이 상태에서 확인해 보면, 네, 간격이 없어졌죠. 네, 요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격을 초기화 시켜줬어요. 근데 사실 실무에서는 전체 선택자를 쓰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사이트가 복잡해지면 태그들이 엄청나게 많아지기 때문에 그 모든 태그를 다 인식하게 되면 어, 시간이나 이런 것 좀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쓰진 않아요. 지금 연습이니까 쓰고 있는 거예요. 실제 사이트 들어가면서 쓰진 않을 거예요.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현재 전체 배경이 된 거고요. 이거를 화면을 아무리 줄이고 늘려도요, 전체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전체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됐으면 그 header wrap 안에다가 여기다가 가운데 영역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div 박스 만들어서 클래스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header container라고 이름을 주는 거예요. header container 이렇게. 네. 아, 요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어, 클래스 해서 banner wrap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점 찍고요. 점 찍은 다음에 탭 누르시면 클래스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Emmet 기능이에요. 여기도 점 찍고 content wrap 이렇게 쓰신 다음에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점 찍고 footer wrap이라고 이렇게 해서 탭 만들어주면 지금 전체 영역 박스 안에 가운데 영역을 만들기 위해서 header container로 만든 거예요. 그죠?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복사해서 이렇게 만들 건데, 꼭 이렇게 따라 하시는 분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제가 header wrap 안에다가 컨테이너 만들어야 된다고 했는데 끝나는 태그가 여기 있으면 요거는 두 개의 박스를 만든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항상 header wrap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제대로 된 거예요. 왜냐면 에이치티엠엘은 DOM 구조이기 때문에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분명히 딱딱딱 되어 있어야 화면이 정확히 표시돼요. 상하관계가 분명히 정확히 되어, 되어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width 값은 이제 아까 우리 기본 layout 일부터 사까지 연습했던 그 부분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banner wrap이라고 넣어주시고, 아, banner wrap이 아니네요. 잘못했네요. 여기 컨테이너가 들어가는 거죠. 컨테이너라는 거는요, 음, 저랑 이제 만약에 코딩 연습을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가운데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삼백. 그 다음에 여기는 content, content wrap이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Content wrap. 그래서 여기도 width 값을 천이라고 작업해 주시고요. Height 값은 오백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footer, footer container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W width 값 해주고 height 값은 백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 티가 안 나니까 또 여기도 컬러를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컬러 갖고 오시면 되고요. 여기 가서도 컬러 값 가지고 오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컬러 값을 가지고 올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백그라운드 컬러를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이 상태에서 확인을 해 보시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전체 영역이 들어갔고 가운데 영역이 왼쪽에 쏠려 있죠. 이건 우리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전에 배웠죠. 블록 구조를 가운데 주려면 마진을 영 오토 준다, 주면 된다고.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시게 되면 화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늘리고 줄이면 줄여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우리 작업한 거는 width 값 천까지 커버되는 레이아웃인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전체 배경과 가운데 배경이 들어간 구조입니다. 간단하죠? 일하고 사하고 스타일은 약간 틀리지만 이런 식으로 또 연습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는 레이아웃 육 번은 실제 사이트를 한번, 실제 사이트를 레이아웃 한번 잡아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이렇게 작업하고 마무리로 이쪽에다가 header, 배너, 컨텐츠, footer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폰트 사이즈, 컬러, 그 다음에 text transform 요거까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글씨 들어갔죠? line height까지 넣어줄게요. line height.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보실 게 뭐냐면 width 값은 기본값이 백 퍼센트가 기본값이에요. 그래서 얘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그래서 기본값이기 때문에 그냥 지우셔도 돼요. 이렇게 지우셔도 되고요. 좀 더 소스를 줄여보면, 그리고 이제 header 컨테이너 부모가, 부모가 지금 height가 백이라고 되어 있죠. 자식의 height 값이 있으면, 자식의 height 값이 있으면 부모는 굳이 없어도 됩니다. 얘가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부모가 백이 아니라 백이십이라고 하면 넣어줘야 되겠지만 똑같은 거라면 부모한테도 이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필요 없는 건 그렇게 지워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지워주면 되는데 우선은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width 값은 그대로 놔둘게요. width 값은 전체 영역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니까 우선 width 값은 놔두고 height 값만 지우겠습니다. 자식의 height 값이 있으면 부모한테는 height 값 안 써도 상관없어요. 네. 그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line height 똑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line height 넣어주시면 될 거고요. 여기다가 삼백.
오백, 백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확인해 보면 네, 완성이 됐죠? 샘플이랑 완성된 거 똑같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감을 잡았다라고 하면, 이해를 하고 했다라고 하면 잘 따라오고 있는 거고요. 이해 안 되셔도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레이아웃 오 번은 이렇게 마무리해 줄게요.